반갑습니다를 우리가 왜 해야 되느냐 하면 우리는 누구 앞에 서야 되는데 커뮤니케이션을 잘 하려면 손을 어디다 두느냐가 중요해요. 어디다 둬야 되죠? 무릎 위에 두면 안 돼요. 많은 사람이 등짐을 지는데 어디 보자 그러는 거잖아요. 가슴 앞에 두어야 돼요. 여기서 손을 써야 상대방에게 내가 당신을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런 뜻이에요. 그렇게 해야 되죠?
예.
그렇게 하려면 반갑습니다. 이거 훈련해야 돼요.
반갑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요렇게 올라가면 안 돼요. 여러분 딸랑딸랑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팁이죠?
예.
네, 평생 써먹어도 제가 저작권 요구하지 않습니다. 저희들은 팔 조입니다. 팔 조에는 네, 사십 번 황흥진, 삼십구 번 허종욱, 삼십팔 번 허태범, 그 다음에 삼십육 번, 아, 삼십육 번이죠. 최찬백, 그리고 삼십오 번 최종우, 이렇게 다섯 명이 한 조입니다. 어쩌다 보니까 어쩌다 에프씨라고 어쩌다 보니까 우리가 허씨하고 최씨가 모였어요.
황, 황씨도 있지 않나?
저희 시설은 산동산 농장입니다. 저희 가정 이름도 산동산이에요. 농장이 다섯 개가 있어요. 여우고개 농장, 꽃메로 농장, 원서리 농장, 파노라마 농장, 그리고 궁궐 농장이 있어요. 그래서 치유농업에 사용하는 농장은 세 개로 정했습니다. 여우고개, 꽃메로, 파노라마. 이렇게 지금 하는 여기 교육은 팔 차시 가운데 오 차시로 이렇게 정했습니다. 시각, 아, 감각 체험 자원을 분석했을 때 인적 자원으로 밀짚 모자, 먹거리샘. 제가 강의 앞에 항상 쓸 때는 먹거리샘으로 이렇게 드러내요. 그래서 제가 딱 하면 와우! 먹거리샘 오셨네? 아이들이 먼저 반응을 해요. 뭐라고?
먹거리쌤.
와우! 와우를 해요. 제가 가면 뭐 인기가 대단합니다. 와우! 그냥 근데 반갑습니다 하면 그때부터 이제 되죠. 그리고 밀짚 모자를 꼭 써요. 왜냐? 우리도 뭔가를 농부, 저는 원래 농부가 아니지만 농부로 보여줘야 되잖아요. 네, 밀짚 모자 쓰고 또 장화는 땅이 말라서도 장화 신어야 돼요.
장화 신어야 되죠. 밀짚 모자 쓰죠. 그리고 옷은 몇 개 가져가야 해요. 왜냐하면 농장에서 일을 하고 얼른 또 그 자리에서 요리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요리하려면 그때는 얼른 또 바꿔야 돼요. 그래서 밀짚 모자 딱 보는 순간에 아, 보이는 거죠. 그 다음에 인적자원 보조강사. 저는 산나무고 옆 사람은 보조강사는 산자예요. 우리 아들은 산떡이고 우리 딸은 산길이에요. 그래서 산동산 가정이에요. 거기서 산동산 농장이 펼쳐지는 거예요. 아, 반응이 와우가 안 나오면 여러분들의 감성이 떨어졌던가 아니면 쓸데없는 이야기를 하던가 둘 중에 하나인데, 저는 여러분들이 감성이 조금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원각이네.
너무 좋아하시는데 요 정도 수준으로 가셔야 해요.
저기요, 그 여섯 개 이름을 붙여서 따다다닥 이렇게 한번 읊어봐 주세요.
아, 허태범 산나무, 박은숙 산자, 허셀라 산길.
그렇게 말고 그냥 산 뭐, 산, 길, 뭐 이런 거예요.
뭐라고? 아, 이거 강원일보에 났었는데, 강원일보에 제가 한 이십오 년 전에 글을 써가지고 세상 모든 것이 이름이 있는데 어떻게 가정은 이름이 없냐. 그래서 제가 가정짓기 운동을 벌렸지 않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산동산, 산나무, 산자, 산길, 산떡 이런 식으로.
음,
네. 그리고 우리 가족 아닌데도 하고 싶다면 이제 산소마까지.
산소마. 아,
그다음에 물적자원, 산동산의 돌배나무, 산동산의 옥수수 고구마, 그리고 여러 작물들이 있습니다. 다 가능하고 프로그램에 활성할, 활용할 수 있는 물적자원, 인적자원의 인적자원 일은 일 다시 일의 완전 농부로 멋지다.
쌀이.
왜 반응이 없어요? 멋지다는 거예요. 네. 두 번째, 인적자원 두 번째, 보조강사는 뭘 갖고 다닐까요? 뿌리는 거 가지고 다녀요. 벌레 같은 거. 그래서 뿌려줘요. 그래서 뿌려주면 좋아한다고요. 그 다음에
어, <laughs>
네, 물적자원, 돌배나무. 요즘 돌배나무는 너무 많이 열려가지고 한마디로 찢어지네 그래요.
돌배나무. 찢어지네.
돌배나무 찢어지네. 알아요? 안 키워본 사람은 몰라요.
예, 알아요.
돌배나무가 처져가지고 땅에 닿을 정도로 열려 있거든요.
와, 찢어지네.
사진 띄워드릴게요.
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농장에 있는데 맨 먼저 옥수수를 심은 다음에 옥수수 밭에 고구마를 심어줘요. 그러면 옥수수는 칠월 이십일에 베먹고 따먹고 밑에는 고구마 나면 칠월 한 달, 팔월 한 달, 구월 한 달, 구월 이십일쯤 고구마를 캐게 돼요. 그러면 한 농장에서 같은 시간대에 공중에서 크는 옥수수, 바닥에서 기는 고구마가 어울려서 함께 살아요. 아, 사는 방법은 달라도 한 밭에서 한 공기를 마시면서 산다. 이게 자, 자원이 되는 거죠. 요건 제가 우리 부모들이 그렇게 하는 걸 보고 땅이 모자랄 때 하는 걸 보고 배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청각. 청각은 이제 인적 자원이 가지고 있는, 저는 호미 지팡이를 가지고 다녀요. 호미 지팡이, 모세가 아론이 살구나무 지팡이 가지듯 호미 지팡이를 가지고 다니면서 이제 그걸 가지고 이 소통을 하는데, 보조 강사는 이제 늘 잘했어요 그러죠. 그리고 물적 자원은 청각으로 지주대, 지주대가 늘 다 있잖아요. 가지에도 있고 고추에도 있고 지주대. 그리고 또 우유병, 이 우유 물병인데 돌배나무를 수형을 잡기 위해서 물을 담아가지고 매달아 놔요. 그 매달아 놓는 것이 볼 것도 없는 건데 수업할 때는 이 자원이 돼요. 자원이. 그 다음에 촉각. 촉각 자원 분석은 에, 프로그램 운영 장소인 밀짚 모자, 이제 먹거리샘이 독특한 자원인데 활용할 수 있어서 딱 하면 언제나 친근해요. 친근해요. 그 다음에 보조 강사는 즐거워요. 그리고 가지가 있는데 가지는 반질반질. 그리고 당조고추 있어요. 여기 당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꼭 먹어야 하는 건 당조고추, 당 조절 고추.
아, 당조절 고추.
그래서 당조고추예요.
네.
당조고추는 연노랑이거든요. 근데 그게 고구마 먹으면 아주 좋은 거예요.
있는데.
근데 고추 보통 모종 하나가 사백 원인데 이거는 천오백 원이에요. 이천 원이에요.
어, 네.
아셨죠?
심어야 되겠다.
아, 요렇게 팁을 줄 때도 아무 반응이 그냥 아, 이렇게 감성, 여기에 근거해서 당조, 어, 아니, 당조가 아니라, 예, 우리 체험 감각 자원 분석을 통하고 그다음에 두 번째 감성, 인지, 행동, 관계로 가겠습니다. 감성 이 다시 일, 농장주 산동산. 농장주가 서석 생곡리 삼생초등학교 앞에 돌배나무, 한 그룹에서 이백만 원씩 수입하는 것을 보고 돌배 묘목을 구해다가 돌배 농장을 만들었어. 여러분은 그 부유한 현장에 와 있어. 이렇게만 와우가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와우! 와우!
많진 않지만 삼백만 원짜리 삼십 그루면 얼마예요? 계산 안 되죠?
삼, 삼백만짜리 삼십 그루. 구천만 원.
계산 안 되죠? 내가 이 돌배나무를 선생님한테 하나 줬거든.
아.
칠 년 됐는데 올해 꽃이 폈대요. 하나 줬는데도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좋아하는 거잖아요. 우리는 누군가를 행복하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원을 가지고. 두 번째, 네, 치유농업사 감성 이 번째 이 다시 이 치유농업사 산나무. 인생 정체성을 제일로 농부이며, 저는 목사이고 도서관 관장이고 강의하는 통일 강사고 미디어 강사고 오만 가지 한 여덟 가지 강사인데 그 중에 농부가 그래도 제일 좋아요. 여러분이 농부가 제일 좋다는데 왜 반응이 없어요? 농부. 왜냐하면 농부는 일찍이 우리 조상들은 농부를 두고 스스로 축제를 했어요. 가을 농사가 다 끝나면 뭘 들고? 휘장을 들고 뭐라고? 농자 천하지 대본이야. 우리가 세상에서 최고야. 그리고 징징나네 이랬다고. 그것을 저는 인생에 가지고 살아요. 보조강사, 보조강사는 태백산 검룡소에서 골조를 이렇게, 검룡소 알죠?
예.
한강 발원지에 제가 일월 일일 날 왔었는데 아유, 말을 안 들어가지고 이게 다리가 이제 대퇴골절이 나서 그때로부터 시작해서 여러 번 수술하면서 고생을 했는데 한 번도 힘들다 소리 안 하고 회복하면서 의지에, 삶의 의지를 나타내고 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감성. 예, 우리 같이 자요 맨날. 우리 맨날. 이것도 이게 친밀성에서 오는 효과예요. 그 다음에 인지, 인지. 이, 인지는 이 다시, 아니, 삼 다시 일 감자 가족 이야기. 감자 캐는데 감자는 서로 부딪히며 가족을 이룬다. 고구마는 적당한 거리를 가지고 돼지 감자는 뚱딴지로 산다. 우리 가정은 어떤가? 우리 가정은 돼지감자야. 그런 친구들이 참 많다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 두 번째, 작물사랑 이야기. 사람이 사랑을 먹어야 밥만 먹고 사는 것이 아니고 사랑을 먹어야 산다 그러잖아요. 작물도 마찬가지다. 작물, 비료, 물, 그리고 하는 것들이 많지만 그것을 사랑, 참다운 사랑을 하려면 서로 뭐 해야 된다? 비교해야 된다. 와, 훌륭해요 아주. 네. 뭐 해야 되느냐 하면 소통해야 돼요. 야, 너 뭐 필요해? 사랑은 필요에 대한 응답입니다. 니드에 대한 응답이거든요. 그래서 너 뭐 필요해? 물어보면 반드시 모든 작물들은 말합니다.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몸으로 말하거든요. 몸으로 말할 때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은 농부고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은 구경꾼이에요. 여러분들은 대부분 구경꾼일 수 있어요. 근데 저는 밭에 가면 저 같은 사람이 오면 식물들은 무척 많은 말을 해요. 마치 강아지들이, 반려견들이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이 지나가면 마구 달려와가지고 친근하게 달려들잖아요. 식물들도 마찬가지예요. 농부, 진짜 농부가 오면 마구 말을 합니다. 오늘 아침에 같이 데이트했는데 바닷가에서 어떤 강아지가 와가지고 우리 담임의 선생님에게만 가가지고 아주머니 아주머니 막 그러는 거예요. 아이고 그랬더니 아이고 예뻐라. 진짜입니다. 실합니다.
어, 그런 적이 있었구나.
인지 삼 다시 삼 작물 감사 영양 이야기. 작물은 우리에게 주는 것을 그냥 먹거리 준다고 생각하면 크게 오산이에요. 사랑을 주는 거예요. 작물이. 무슨 사랑? 태양을 뜨겁게 사랑해서. 어떻게? 광합성이라는 것. 광합성이라는 것은 이산화탄소 여섯 개, 물 열두 개가 엽록소에 부딪히면 햇볕을 만나서 식스 씨 십이 에이치 오 식스.
아, 와.
요게 당 하나예요. 당 하나. 당 하나를 뿌리에, 줄기에, 꽃에, 열매에 저장해 놓으면 우리는 그것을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있다는, 무기질이 있다는, 비타민이 있다는 영양으로 취하는 거예요. 식물들은 일 년 내내 사랑해서 우리에게 뭔가를 줘요. 그래서 우리는 작물을 수확하면서 뭐라고 해야 된다고?
고마워. Thank you.
고마워. <laughs> 아이들에게 작물을 캐면서 고마워 안 하면 안 돼요. 비록 고추를 따면서도 고마워, 가지를 따면서도 고마워, 뭐를 하더라도 고마워, 고마워가 온 밭에서 합창이 되어져야 진짜 그게 치유농장이에요.
아, 아, 진짜. 고마워. 맞습니다.
아, 또 아이들 많이
다른 좀, 다른 좀 시작했어.
아, 질문은 나중에 받을게요.
지금
나중에 받을게요. 왜냐하면 지금 여기 아직도 행동도 있고.
너무,
아, 그건 질문이 아니고 건의. 네, 행동. 행동은 이제 감자 캐기. 감자 캐기 할 때 행동을 보여, 요구하는 것은 뭐냐? 감자를 캘 때 호미를 가지고 작업하면 감자 다쳐요.
아, 같이 살살.
그래서 장갑을 끼고 얘들아 어디 있니? 라고 물으면서 감자를 캐면 감자는 나 여기 있다 하고 얼굴을 보여요. 진짜입니다. 해보세요. 그리고 돌배 수확할 때 돌배는, 돌배는 봄에 꽃이 펴가지고 여름 내내 돌배가 큰 배로 만들어지지 않잖아요.
와, 시간이 맞아가지고.
아주 작은 것에 일 년 내내 햇볕을 다 모아요. 돌배를 보면서 돌배 이렇게 해서 좀 기분 나쁘잖아요. 돌배라고 그러니까. 근데 돌배 속에는 뭘 봐야 되냐? 에너지가 엄청 많아요. 뭔 무슨 에너지? 태양 에너지. 태양 에너지를 볕을, 햇볕을 모은 거예요. 작은 주머니 속에. 그래서 돌배할 때 햇볕을 모았구나. 참 잘했어. 이렇게 하고 수확하죠. 옥수수. 옥수수는 여름 맛입니다. 여름 더위를 완전히 식힐 수 있는 것. 자, 마지막 이제 행동 두 가지 했고 마지막 관계 오 다시 일 콜라비 반려식물.
콜라비.
이 관계는 사회화시키는 거란 말이에요. 농장에서 콜라비, 콜라비가 아, 제가 개발한 건데 콜라비가 우리 그냥 김치에 먹고 이러잖아요. 콜라비를 반려식물로 만들면 최고 좋아요. 왜 좋으냐 하면 콜라비가 이만큼 큰데 요거를 그냥 잘라서 수확하면 그냥 먹는데 필요한데 요거를 뿌리채 수확을 해가지고 화분에 심으면 겨울 동안에 이 자 보라색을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하고 싹이 올라와서 싹을 뜯어서 잎을 뜯어서 샐러드 할 수도 있고 봄이 되면 여기서 노란 꽃이 난처럼 펴요. 아주 멋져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시월 평생학습 축제에 위해서 봄부터 실 이걸 키워가지고 평생학습 축제에 이제 부스 경영을 합니다. 부스를 하면 홍천 군민이 난리예요. 못 봤죠? 기사에 났어요. 신문을 안 보셨어요. 강원일보를 보시든지 도민일보를 보시든지 신문에 보시면 홍천 평생학습 축제 콜라비 대박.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아, 이제 저기 우리 대표님 오셨네.
마지막 하나다.
단계 오 다시 이, 오 다시 이 돌배 효소차. 이 효소차 가지고 어떻게, 돌배 효소차 가지고 어떻게 사회화하는 건데, 요거는 이걸 만들어서, 어, 진리아리, 우리 제가 운영하는 게 진리아리 도서관인데, 진리아리 도서관에서 동아리 활동을 해요. 동아리 활동에 효소차, 돌배 효소차 한 잔은 누구든지 언제든지 먹을 수 있게 하는데, 그러면 아, 여기가 퀘렌시아네. 뭔지 모르죠?
헬레시안.
퀘렌시아는 이런 곳이에요. 투, 투장에서 투를 할 때, 투사가 투를, 투와 싸울 때, 투가 어느 한, 이렇게 빨간색을 보고 두 번 돌진해 가다가 힘이 다 빠져요. 그때 어느 한 곳에 가면 갑자기 힘을 얻는 곳 장소가 있어요. 그 장소를 가지고 퀘렌시아라고 그래요. 그래서 투사는 투가 그곳을 못 가게 막아야만 이겨요.
음, 오.
우리도 투가 퀘렌시아를 가지듯 바로 내가 사는 장소, 내가 일하는 농장, 공부하는 여기가 퀘렌시아가 되면 사회화가 끝내주는 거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